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7월 18일 월요일 이야기입니다. 4단계보다 좀 힘든 느낌이 있어요. 매출을 올리기가 힘들다 보니까. 그런데 실적으로 제가 4단계 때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체력이었어요. 집 쪽으로 왔다가도 콜이 괜찮으면 콜을 타고 떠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 12시 이전, 우리가 이제 보통 7시나 8시쯤에 출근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오늘 좀 9시쯤에 출근을 했어요. 좀 늦게 출근을 했는데 12시 이전에는 단가가 있는 콜, 적어도 5만원짜리 이상 콜을 두 콜, 세 콜 정도는 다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매출을 올리기가 상당히 편한데 그런 콜이 없어요. 당연하죠. 힘들죠. 그렇지만 그런 콜이 있을 만한 곳으로 또 여러분 나름대로 또 연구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월요일, 예, 뭐 나가서 저도 힘들었죠. 거기다가 <laughs> 9시쯤에 출근을 하는 바람에, 상당히 조금 좀 뒤떨어진 느낌 있잖아요. 왜 늦게 출근을 하게 되면 한 8시쯤부터 출근해서 8시 20, 30분쯤에 첫 콜을 타야지 되는데 한 콜 정도 이렇게 깎아먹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첫 번째 콜 미금역에 나가가지고 요 콜을 잡아요. 6만원짜리 콜이고, 저는 일단은 12시 전까지는 단가가 5, 6만원짜리 콜을 좀 찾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로지콜 타는데 혹시나 로지 콜마너 아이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010-4257-5600으로 전화주세요. 어저께 제가 전화번호가 좀 오타가 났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불혹의 나이라 그랬는데 불혹의 나이는 이제 40대를 얘기하는 건데 40대인 척 하려 그랬어요. 예. 지천명의 나이입니다. 예, 솔직히 불어서. 예, 광고였고요. 그래서 요 콜을 타고 이제 어딜 가냐면 그 마곡동을 가요. 여기 발산역인데 콜포인트는 일단 괜찮죠. 콜포인트도 일단은 괜찮으면서 단가는 6만원짜리였기 때문에 너무나 어찌됐든 간에 일거양득이었습니다. 양득이었지만 아시겠지만 요즘 카카오가 너무 상황적으로 좀 안 좋아요. 단가가 왜 그렇게 되는지, 왜 정책을 그렇게 쓰는지조차도 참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그 콜 단가가 비싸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하신 것 같은데, 좌우지간 누군가는 또 손해를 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기사분들이 상당히 힘들죠. 예. 뭐 콜 자체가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뭐 요런 콜, 뭐 그 수원에 가는 콜 36,000포인트면 45,000원짜리인데 단가 콜을 타주긴 타줘야 되는데 5, 60분 운행하다 보면 모든 상황이 또 종료가 돼요. 예. 콜 탈 시간이 끝나버리잖아요. 차라리 20분짜리 콜 한 두 개 타는 게 훨씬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가성비가 있는 콜 차라리. 아니면은 추천가가 제대로 올려서 요즘 이제 4만 포인트에서 45,000 포인트, 48,000 포인트 콜들 잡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특히 대리기사분들 많은 메인 콜 포인트. 성복역에 가는 콜도 45,000원이에요. 예. 5만 원도 아니고요. 4만 포인트도 아니고.
그래서 지켜보고 있어요. 지켜보다가 이제 뭐 추천가는 더더군다나 참 보기가 힘들죠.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저번에도 계속 강조하지만 소비자용 세팅 그 안쪽을 보면 언제나 요즘 뭐 이코노미가가 아니라 착한 가격으로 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소비자를 생각하는 그건 또 이해는 가는데 참 기사분들이 참 요즘 힘들어요. 그래서 추천가가 올려요. 여기 신림동 가는 콜인데 신림동도 그나마 좀 한 번쯤 노려볼 만한 곳이잖아요. 그런데 신림동이 단점이 있다 그러면 12시 넘어서 괜찮은 콜들이 많이 울리고 보통 이제 초저녁이나 이때는 콜들이 상태가 좀 안 좋은 콜들이 많이 나오긴 나오는데 콜 자체가 또 없을 때도 있죠. 들어와서 보니까 김포 풍무동 뭐 35,000원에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요것 역시도 이제 5만 원 정도 쓰면 갔죠. 예, 풍무동이더라도. 왜냐면 풍무동 갔다가 뭐 구례를 들어간다든지 이러면 되는데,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단가가 상응을 하면 조금은 이제 그 콜포인트로 이동성이 필요한 곳이더라도 가긴 가겠는데, 동백이 4만 원. 동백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시간이면 신림동에서 한 6만 원 정도 나와야지 정상이거든요. 물론 이제 10,000원, 15,000원에 상당히 조금 저가는 거 있지만, 뭐 동백이라든지 풍무동이라든지, 풍무동은 그래도 괜찮은데 동백 같은 경우는 또 내려가게 되면 또 이동을 해야 되고, 동백에서 콜 자체가 올라오긴 올라오지만 거기선 또 동네 삥바리를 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그 동네 삥바리들 이제 뭐 2만 포인트짜리, 18,000 포인트짜리 콜을 타다 보면 매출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매출을 상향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매출을 사실은 저는 이제 하루에 30만 원 정도를 잡았었는데 요즘 좀 하향을 했어요. 하향을 했지만 어느 근사치를 좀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서 이제 구로 디지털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뭐 삼평동 같은 경우도 솔직히 한 40분 정도 운행하면 되긴 되는데 뭐 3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요. 뭐 3만 원, 여기 4만 원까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뭐 콜포인트가 괜찮다고 하지만 요즘 삼평동도 이코노미 천국입니다. 예, 이제 착한 가격 천국이에요. 예. 우리한테는 나쁜 가격이죠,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제 힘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콜 단가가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 1급 콜을 타더라도 여유 있게 제 스타일상으로 보면 한 30만 원이나 뭐 27, 8만 원을 했는데 요즘은 1급 콜을 타더라도 뭐 20만 원 간 넘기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왕동 요거 착지는 너무 괜찮았는데 59분 운행하면서 4만 원. 좀 그랬어요. 솔직히 이제 정왕동을 되게 가고는 싶었거든요. 정왕동이 그나마 콜 단가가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참 콜을 보는데 뭐 저쪽 그 오산 세교동 69분인가 운행하는데 44,000 포인트. 요것도 이제 순삭이 되더라고요. 어찌됐든 간에 순삭이. 한 1시간 정도면 끊을 수 있는데 뭐 일단은 착지도 별로 안 좋잖아요. 그리고 이 시간에 예를 들어서 저쪽 화성이라든지 동탄이나 이쪽에 내려가면 콜 단가가 콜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월요일이잖아요. 끝날 수 있거든요.
근데 44,000포인트 거기 목숨 걸고 내려갔다가 끝날 수는 없어서 도화동이 18,700포인트. 그나마 이제 요게 23,000원 돈 하는 거잖아요. 20분 정도 운행하는 거고, 도화동 같은 경우는 콜포인트고, 저는 사실은 외곽으로 나가면서 5만원짜리 한 4만 몇천 포인트, 뭐 시간적으로는 30분에서 40분 운행하는 콜을 타고 싶었던 건데 그 콜이 이제 안 올라와서 어쩔 수 없이 도화동을 갑니다. 도화동을 가는데 도화동에 콜이 조금 없어 보이더라고요. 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좀 전무했고요. 제가 로지 요즘 숙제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일부러. 왜 그러냐면 12시 넘어서는 로지가 필요하니까요, 이제는. 근데 이제 분당 대장동이 울립니다. 대장동. 예, 여러분 다 가기 싫어하는 곳이죠. 이렇게 가기 싫어하는 곳이 그나마 이렇게 콜 단가가 좋게 울려요. 그리고 요 콜 같은 경우는 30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5만 원이면은 가성비는 일단 좋아요. 근데 이제 대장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대장동은 1시 40분까지만 들어가면 미금역으로 내려오는 버스가 있습니다. 9409라고. 여기 이제 뭐 미금역 내려갑시다 이러면서 이렇게 기사분들 많이 써놨거든요. 이제 모여서 택시 타고 내려가셔도 되는데 혹시나 들어갔는데 기사분들 없을 때는 1시 40분, 정확하게 막차가 1시 40분쯤에 지금 요 대장동을 돌아서 이렇게 미금역으로 내려가요. 여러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이제 미금역 내려가실 분 해가지고 제가 요분한테 전화 드려서 5분 있으면 버스가 오니까 그 버스 타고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화 드려가지고 가르쳐 드렸는데 그거 꼭 기억하시고, 정말 괜찮으면 여유가 되면 이쪽 그 운중동 쪽으로 내려가는 게 좋거든요. 운중동이 이제 깜깜이 콜들이 많이 뜨고 단가가 괜찮은 콜들이 뜨는데 거기 내려가면 이제 카카오 바이크라든지 킥고잉이 있어서 만약에 콜이 안 잡히면 삼평동 쪽으로 들어가면 되고, 삼평동이 되려 12시 넘어서가 콜 가격이 더 좋아요. 왜 그러면 기사분들이 없으니까. 요즘 피크타임 때 들어가면 거기도 여지 이 정말 착한 가격들 <laughs> 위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막차를 타요. 이 막차 전차를 제가 땀 삘삘 흘려가면서 뛰어갔는데 그 차가 그냥 지나가네요. 그래가지고 거짐 이제 3, 40분을 버렸습니다. 아, 예. 3, 40분을 버린 게 저한테는 상당히 여기선 좀 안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일찍 내려가서 삥발이든 뭐든 간에 이제 정자동이나 그 다음에 미금역에 갔을 때는 말 그대로 뭐 그 수원이라든지 용인 자체적으로 가는 콜들이 일단 우선적으로 많이 뜨고, 빠져나가는 콜은 이제 서울 쪽으로 가는 콜이라든지 부천 콜 같은 거. 근데 그나마 부천 콜 같은 경우가 이 시간대 이제 5만 원대 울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걸 노리기 위해서 이제 정자동에 내려온 거고, 대부분 그 기사분들이 서울 택시를 한다고 서울로 가시는데 이제는 시간이 금이에요. 그 시간에 택시 잡고 올라갈 시간에 차라리 저 같으면은 신봉동이나, 저는 이제 부천 가서도 부천 삥바리 타잖아요.
뭐 신봉동이나 아니면은 성복동이나 그 다음에 아니면 저쪽 어디에요. 신봉동 성복동에서도 이제 택트에서 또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 서울을 올라갈 수 있는 거고, 뭐 죽전동은 내대지 그쪽 말고는 이제 죽전 2동이라든지 오리역 같은 데는 삥바리 치고는 단가가 괜찮거든요. 7분 8분 운행하는 게 보통 2만 원대에서 2만 5천 원씩 울리기 때문에 그런 콜이라도 하나 타고 택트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거죠. 왜 그러면 서울 가더라도 특별하게 월요일 날은 콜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예, 뭐 강남에 가신다고 해도 기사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콜은 없고, 그 다음에 콜 가격은 얼마나 밑으로 다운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착지를 하셨는데 언저리에 그래도 콜 포인트가 있다고 하면 거기서 삥발이라도 하나 타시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이상한 데로 가지 마시고, 아니면 단가가 저는 괜찮으면은 이상한 데라도 갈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그래야지 이제 매출 올리기가 좋으니까요. 뭐 저의 기본은 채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말 그대로 제가 요즘 낮에 좀 잠 좀 많이 자고 퇴근하기 전에도 잠을 자다 보니까 체력이 이제 그나마 이제 4단계 때처럼 그냥 아침까지 그냥 쌩쌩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원주가 올라왔는데 7만 원. 예. 생각 많이 하다가 요 콜은 안 잡았어요. 예. 7만 원. 9만 원 정도였으면 원주를 갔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충수를 둘 수가 있죠. 9만 원 정도면 지금 매출에서 한 기본적인 매출을 올리고 거기서 따닥을 했을 경우에는 제가 언제나 올리던 매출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갈 수 있었지만 7만 원은 좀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5만 6천 포인트잖아요. 그럼 뭐 버스비하고 그러면 4만 몇천 포인트인데 여기서 삥바리 타고 뭐 그러는 단가나 거기 가서 고생하는 거나 똑같잖아요. 요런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내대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위로 올라가야 돼가지고 저는 뭐 집에 가긴 되게 편해요. 근데 신봉동이 이제 추천가로 올라와요. 요게 이제 26,000원, 27,000원 돈이죠. 26,000원짜리인데 요 콜 타고 이제 신봉동에 갔는데 사실은 신봉동 가서 저도 이제 서울 택트를 하려고 했어요. 지금 시간이 2시 56분이기 때문에 아직 2시간 더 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서울 택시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신봉동이라든지 성복동이라든지 이쪽에 서울 택시가 없을 정도면 서울에 콜이 없다는 거예요. 콜이 많아야지만이 택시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이제 그 킥고잉 타고 풍덕천에 내려갔는데 풍덕천에서 남양주가 올라옵니다. 남양주 요거 45분 정도 컷이고요. 50km 정도 운행을 해야 되는데 5만 원짜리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기본 매출은 좀 올려야 되겠기에 올라갔다가 올라가자마자 좀 있으면 버스 나옵니다. 버스 나오면은 요거 이제 강남역까지 가는 버스도 있고 잠실역 가는 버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버스 타고 강남역에 들어오는데 강남역 들어가면서 이제 요런 콜들이 올라오긴 올라와요. 이제 지금 시간이 5시 57분인데 동백을 잡고 가게 되면 집에 들어가면 8시가 넘기 때문에, 그리고 버스를 타고 있었어요. 요런 콜들이 이제 아침에는 되려 단가가 괜찮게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뭐 천안 같은 경우도 요 정도 올라오고, 그런데 요때는 이제 또 자재도 필요하죠. 예, 제가 화요일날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내려갔다 오고 그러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냥 기본 매출을 하고 들어왔는데, 여러분들이 힘들면 힘들수록 진짜 정말 지독하게 하려면 체력이 중요합니다. 그 체력을 잘 안배하시면서 좀 이겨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제목은 그렇게 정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도 또 그냥 이 악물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미쳐버려 fool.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guy Cubanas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long. 넌 이해 못해 내 motion. 너는 이해 못해 내 motion. 내 인생은 fuck casino. 내 인생을 걸어버려 조져. 다 걸어버려 미리 나를 motion. 다 되어가 난 신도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나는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mirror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